네, 그 다음 배워볼 것은 글에 반영된 어떤 지역, 사회문화적 어, 특성입니다. 글이 생산된 지역의 사회문화적 특성은 어떤 거? 내용과 형식에 반영이 된대. 눈에 얘기지만 내용, 소프트웨어, 형식, 하드웨어. 그러니까 내용과 형식이니까 지역의 사고방식이나 생활방식 등은 글의 제재나 주제와 같은 내용적 측면에 영향을 미치며, 아하, 사고방식이나 생활방식은 무엇? 내용이래. 글쓰기의 관습이나 어, 글쓰기 방식과 같은 거는 뭐대? 형식이 돼요. 그렇지? 다 나오죠? 지역에 따라 독특한 표현 방식이 있을 수 있고, 어, 지역에 따라 그리고 선호하는 글의 갈래도 있을 것이다. 이런 것도 당연한 거죠. 여기서 지역이라는 거는 뭐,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동양과 서양까지도 서로 다르잖아요. 그치? 어, 이런 것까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야. 우리는 다양한 지역의 글을 읽으며 글의 내용과 형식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특성을 파악하고 이를 통해 세계에 대한 어떤 상상력 키우며 다양성을 이해할 수 있다. 상상력을 키우면서 그 다음에 특수성, 어떤 사물의 특별히 다른 성질, 이 특수성과 보편성. 음, 보편성은 어떤 모든 것에 두루를 미치거나 통하는 성질 측면에서 이게 특수성하고 보편성은 좀 다르죠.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문화적인 특수성, 보편성도 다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떤 인식의 차이도 이해하고 이해의 폭을 넓힐 수가 있더라. 그럼 첫 번째, 그러면 다양한 지역에 생산된 가치 있는 글을 어떻게 읽느냐? 여기 나오지? 내용과 형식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이해하며 읽는다. 어떻게 반영되는가? 그래서 지역의 어떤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을 어떠한지 생각을 해보고 이를 통해 글의 내용과 주제를 보다 깊이 이해한다. 이런 것들은 다 이런 거 뭐야? 이 부분은 가치관이나 사고방식 어떻게 생각해보고 이런 거 아까도 했죠. 내용과 형식이 어떻게 반영되냐. 이거 부분은 뭐겠어? 내용적인 부분이겠지. 그러면 또한 이제 뭐가 나와야 돼? 형식 나와야겠지. 문화적 특성이 글쓰기의 관습이나 표현 방식 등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 이거는 어디에? 형식이겠지. 왜? 앞에서 얘기했잖아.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이 부분 내용은 이거였고 형식은 이거였다. 똑같잖아. 내용은 그러니까 뭐겠어? 어떤 가치관이나 이게 내용이겠고 형식은 뭐겠어? 어, 이런 부분들이 형식적인 부분이다 라는 거지. 이런 게 이렇게 다 힌트가 있어요. 이런 걸 유기적으로 연결하면서 공부하는 게 어, 이해를 잘하는 겁니다. 자, 둘째, 글에 드러난 사회문화의 무엇을? 다양성. 여기 다양성 얘기 또 나오겠네. 그죠? 다양성을 이해하며 여러 지역에 생산된 가치 있는 글을 읽는다. 그러니까 뭐야? 고유의 특성이 나타나는 거 드러나는 동시에 고유의 특성, 아하, 특수성 얘기하겠지. 그 다음에 동시에 인류의 보편적 정서, 보편성 봐봐. 여기 또 다 여기 나오는 거 또 나오고 있죠. 그죠? 괜히 나오는 게 이처럼 글에 반영된 문화적 보편성과 봐봐. 여기 보편성, 특수성, 특수성이 이거고 보편성 뭐야?
이게 보편성이겠지. 그러니까 이거 알면 다양성을 이해할 수 있다. 이를 위해 다른 지역의 문화적 특성을 존중하는 상대적 관점을 이용, 지니고 특정 지역에 편중되지 않은 독서 태도가 필요하다. 해서 서 있는 곰 이렇게 해서 쭉 읽어보면 어떤 모든 생명체가 인격을 갖추고 있다라는 어떤 전제 조건이 하나가 달려있죠. 그래서 쭉 해서 어떤 어, 인디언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쭉 보면은 대충 이거 어떤 평등이다. 그 다음에 또 어, 자연 친화적이다. 태도를 보이고 있다. 이런 등등이 나타나고 있죠. 그죠? 음. 그리고 또 이제 뭐 인디언들은 그래요. 이게, 이게 달리다 보면 이 말 타고 달리다 보면 중간중간에 한번 쓴대요. 왜 쓰냐면은 영혼이 못 따라올까봐. 그래서 이렇게 뒤를 나가면서 영혼이 오기 기다린다고 하더라고. 이건 좀 다른 부분이지. 자, 모든 생명체를 인격체로 바라보고 자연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북아메리카 인디언의 삶의 모습과 자연친화 태도가 드러난다. 어, 얘기했네. 이는 자연의 정복과 개발 대상으로 생각하면은 생각하여 물질 문명을 발전시키고자 하는 인간 중심적 가치관과 뭐와가 이런 이런 자연 친화적인 태도와 반대가 된다. 이런 것들하고 서로 반대가 되더라. 그러니까 이 글을 통해 지역의 사회문화적 특성이 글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살펴보고 자연을 대하는 인간의 태도와 인식에 대한 관한 다양한 생각을 나누며 바람직한 삶의 방식에 대해 성찰할 수가 있다. 그렇다고 뭐 물질 문명이 뭐 나쁜 거냐? 그것도 한번 다시 한번 또 비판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쭉 나오는 게 안녕 코드 코르데라. 이, 이거부터 딱 뭐야? 아, 이거 지역이 다른데? 라는 느낌이 들죠? 어, 그럼 어떻게 다르냐? 한번 봐야겠지. 자, 로사, 피닌, 코르데라. 아하. 일단 인물이 나오면 인물에는 무조건은 동그라미를 치셔야 돼요. 누군지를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럼 얘의 성격이라든지 캐릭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 일단 누가 나왔어? 로사, 피닌, 그 다음에 코르데라. 음, 단짝이었대요. 아, 얘네 셋은 단짝. 딱 머릿속에 입력하고. 소몬테 목장. 아, 목장. 여러분 목장 많이 봤어요? 나도 많이 못 봤는데. 우리 저기 어디로 가야지? 저 강원도쯤에 가야 목장이 있겠지? 일단 뭔가 다르잖아. 이런 다른 걸 알고 이제 얼, 얼마나 내용과 형식이 어떻게 다른지를 이제 판단하면서 읽어야 한다는 거야. 구릉 아래로 녹색 들판이 융단처럼 펼쳐진 삼각지대였다. 융단, 야, 카펫을 융단이라고 영어로 말하면 어, 오비에도에서 히혼까지 이어진 철길이 아래쪽에 한 모서리를 잘라먹고 있었다. 뭔가 이상해. 우리 정사랑은 아닌 것 같아. 그렇지만 이해하려고 해야 돼. 좌우로 전기줄을 평행하게 드리운 채 정복의 깃발처럼 서있는. 오호, 뭔가 정복의 깃발처럼, 그지? 정복의 깃발 좀 약간 부정적으로 그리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곳에 서 있는 하얀 뚱, 뚱딴지, 뚱딴지가 전선을 지탱하고 있는 절연을 위해 전봇대 다는 기구. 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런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아시겠죠? 음.
전봇대는 로사와 피닌에게 신비롭고 무섭고 광활하고, 아하, 얘는 어땠어? 피닌에게 신비롭고 무섭고 광활하고도 영원한 미지의 세계임을 의미했다. 누구와? 로사와 피닌에게. 어? 코르데라는 어디 갔어? 이런 생각하면서 해야 돼. 항상 어떤 소설을 읽을 때는. 근데 뭐가? 이 전봇대가 신비롭고 무섭고 광활하고 영원한 미지의 세계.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 전봇대 이런 거는 어, 이 근대화의 상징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해봅시다. 상징. 자, 피니는 피닌이 나오죠. 피니는 곰곰이 생각하고 몇 날 며칠을 지켜본 끝에 전봇대가 오호이 조용하고 악의가 없으며 싹싹한 게 분명 마을에 동화되어 최대한 마른 나무처럼 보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약간 의인화시키고 있죠, 그지? 어. 그러자 그는 전봇대에게 <laughs> 대담하게 굴기 시작했고 약간 어떻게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지? 통나무에 엉겨붙을 정도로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다. 심지어는 전선 가까이까지 기어올라가기도 했다. 그러나 푸아오의 사제관에 보았던 어떤 사제관이라고 종교 이런 쪽이잖아. 초콜릿잔을 생각나게 하는 높은 곳에 뚱딴지는 단 한 번도 건드리는 법이 없었다. 아무래도 어떤 교회나 성당이나 이런 사제관에서 보면은 어떤 신비로운 잔 이런 거 보면 이렇게 건들면 안 되는구나. 왜? 어떤 신비에 쌓인 성스러운 물건이 바로 눈앞에 나타나 마음속에 경외심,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는 마음이야. 이렇고 그는 전봇대에 주르르 미끄러져 쿵하고 잔디밭에 떨어졌다. 굉장히 이 로니는, 그쵸? 이 론, 아, 피니는, 피니는 어떻게? 이 피니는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대하고 있는 모습. 피니만큼 대담하지는 못했지만 미지의 것에 대한 동경은 더 컸던, 미지의 것에 대한 동경을 더 컸던 누구? 로사는 전봇대에 귀를 가만히 대보는 것으로 만족했다. 아하, 얘는 상당히 좀 소극적이구나. 그는 전선과 맞닿는 마른 소나무의 섬유 조직에 바람이 불러일으키는 무시무시한 금속성의 소리. 이것도 약간 뭘 그리고 있어요. 살짝 부정적으로 조금 서술을 하고 있죠. 그죠? 들으며 몇 분, 심지어는 몇십 분을 보내곤 했다. 그렇지만 일단 이거 아까도 얘네 둘은 기본적으로 뭐라고 생각을 해? 신비롭고 무섭고 광활하고도 영원한 미지의 세계였던 거야. 전봇대는. 어디, 그 다음에 그 진동을 매우 강렬해서 가끔씩 귀를 갖다 대면 파이프 오르간 스톱. 이게 이런 것도 약간 문화적인 차이가 있죠. 지금 시대마다 다르지. 우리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얘는 파이프 오르간 스톱. 떨림처럼 현기증 나는 박동에 타버릴 것 같았지만 로사에게는 지나가는 종이장이나 전선을 통해 쓴 편지. 그리고 조금 좋게는 보고 있네. 전선을 통해 쓴 편지 또는 남모르는 두 존재가 주고받고 이해할 수 없는 언어였다. 로사는 저 멀리 사는 사람들이 세상의 다른 쪽 끝 사람에게 무슨 말을 건네는지 알고 싶은 호기심이 일지 않았다. 그것이 뭐 대수겠는가? 그녀의 관심사는, 관심사는 오직 소리 그 자체와 음색 그리고 신비뿐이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몇 가지 요약을 해보면 미지에 대한 뭐 동경이 있었죠.
사실 동료보다 한결 고지식한 데다가 나이도 한참인 코르데라. 어, 코르데라 이제 나오네. 코르데라는 상대적으로 문명세계의 소통을 일체 마다한 채 멀찍이서 전봇대를 바라보는데 실제로 아 얘는 이제 여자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어. 그녀는 몸을 비빌 수조차 없어서 아무짝에도 쓸모없이 죽어버린 사물을 대하듯 했다. 오헤이, 그녀는 나이 지극한 뭐였대요? 암소였대요. 지금 뭐하고 시켜요? 의인화하고 있지. 풀밭이라면 훤히 깨고 있는 그녀는 그러겠지. 우리 이제 딱 소를 생각해보면 돼. 어, 소를 세고 있어. 몇 시간이고 자리에 앉아 시간을 활용할 줄 알았다. 풀을 뜯기보다는 명상을 즐기고 있었고 또 영혼을 살찌우는 사람처럼 자기, 자기, 자기 땅에 고즈넉한 회색빛 아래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기쁨을 만끽했다. 불경을 범하는 게 아니라면 산전수전, 음, 산전수전 다 겪은 나이 지극한 암소의 마음은 분명히 분명 더없이 차분하고 교유적인 호라티우스의 송가, 이런 거 부분도 이 호라티우스의 이런 송가 부분도 우리가 익숙치 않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이런 게 문화인 거죠. 엄숙한 행사에서 낭송하는 서정시의 일종으로 어떤 의례적인 성격이 있는데 어떤 시래요. 근데 이건 뭐야? 조용하고 억제적이며 간소한 형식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야. 자, 그녀는 그러니까 자기를 사육하는 일에 맡은 어린 목동들이 놀이의 할머니처럼 함께 어울렸다. 그럴 수만 있다면 코르데라는 로사와 핀니 목장에서 맡은 임무가 울타리에 벗어나 철길로 뛰어들거나 근처의 경적지에 들어가지 못하게 그녀를 살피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미소를 머금을 것이다. 무엇하러 넘겠냐? 얘는 뭐하고 있어 지금? 이 코르데라는 코르, 코르데라는 지금 굉장히 어떤 평안함을 즐기고 있지. 그녀는 이따금씩 소야 소 지금 암소 풀을 뜯어 먹었는데 많이 먹지도 않고 양도 줄었고 하지만 한눈 파는 일도 없었고 그리고 조, 좋은 풀을 골라 흐뭇하게 엉덩이를 깔고 되새김질하고 기쁨을 만끽하고 이제 위험한 모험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다. 언제 날뛰, 언제 날뛰며 소동을 부렸는지 기억도 없었다. 아, 이 말인즉슨 뛰긴 뛰었다라는 거예요. 언제, 예전에, 예전에 뛰었다라는 거지. 지금은 안 그렇지만. 황소 미친 듯이 목장을 내달, 내달린 일. 그 모든 것은 까마득한 옛날, 예, 그러니까 까마득한 옛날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전에는 뭔가 있었던 얘기겠지, 사건이. 그 사건이 이제 나오는 거죠. 여기 밑에. 그래서 뭐라고 나와 있어? 여기 보면 개통한 날 기차가 지나가는 걸 보았을 때 처음 누가 이 코르데라가 미친 듯이 날뛰었다. 아, 그러니까 여기잖아, 이게 미친 듯이 처음에. 그래서 막 공포 다 달았고 그렇지만 익숙해졌고 닥칠 때 다치지 않는 재앙임을 깨닫게 되자 경계심이 풀렸고 그냥 당당하게 쳐다볼 뿐 뭐가 이 기차가 기차도 어떻게 보면 이 근대화의 상징이겠네요.
이 가공할 만한 괴물이 바로 누구겠어? 기차겠죠. 그쵸? 그래서 나중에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익숙해졌다라는 거지. 근데 보면 쌍둥이, 아, 얘네들 쌍둥이였구나. 남매였구나. 로사와 피니는 코르데라 아까 세 개 단짝이었잖아. 근데 보살펴줬는데 안돈데 친타. 이 친타는 목장의 주인에게 밀린 돈을 내기 위해서 얘를 팔아야만 했어요. 그래서 낙찰자에게 팔리고 슬픔에 잠겼죠. 그리고 기차와 전선을 원망스러운 눈길로 바라본다라는 거야. 왜 원망스러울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팔려나가는 거지. 최후의 순간에 둘은 친구인 코르데라에게 몸을, 애 암소에게 그녀는 껴안고 그녀를 껴안고 입을 맞췄다. 뭐든 다 했다. 소. 그럴 것 같아요. 그지? 어. 얘도 얘, 얘는 거의 친구처럼 지냈잖아요. 의인화를 시킬 정도였으니까. 안톤도 술기운에 녹초가 되어 맥이 풀렸대. 그러니까 안톤도 어떠라는 거야. 얘도, 얘도 기뻐서 파는 거 아니잖아. 얘도 굉장히 뭐한 거야. 안타깝고. 굉장히 얘도 슬퍼한다 이거지. 그는 팔짱 끼고 어두운 축사로 들어갔고, 어, 코르데라 일행을 뒤따라갔다. 코르데라는 어둠이 깔린 시각을 낯선 사람 곁에서 마지못해 걸음을 내딛고 있었다. 이런 것처럼 지금 의인화 계속 시키고 있죠. 기분이 언짢았어. 얘도 언짢지. 속상하지. 기분이 언짢은 거는 기본적으로 뭐 했다는 거야. 속상한 거예요. 왜? 이놈들아 그만해라. 왜? 울음 섞인 목소리로. 아이고, 이거 보니까 굉장히 뭐야. 굉장히 속상하고 한탄이죠. 밤이 내렸고 골목길로 사라졌고 높은 울타리가 둥근 지붕처럼 솟아 칠흑같이 어두웠다. 이건 이제 어떻게 좀, 어? 부정적으로 그러잖아. 어떤 이별의 슬픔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나중에 골목에 아스라한 방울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다. 그마저 멀어지면서 사방에 들리는 쓸쓸한 뱀의 울음 사이로 사라져갔다. 안녕 코르데라. 이렇게 하지. 안녕 코르데라. 눈물이 뒤범벅이 된 로사가 잘가 안녕 빠이빠이. 얘도 이제 이 방울 소리가 응답했다. 이 체념한 코르데라의 슬픈 탄식은 아하, 얘도 이제 의인화 시키고 있고 인격화라도 시키고 있죠. 그래서 사라졌죠. 이튿날 피닌과 로사는 평소처럼 아주 이른 시간에 소몬테 목장으로 갔다. 그래서 그 쓸쓸함이 그토록 슬프게 느껴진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마치 뭐와 같아. 사막과 같았대. 갑자기 기적이 울리고 증기가 피어올랐고 이윽고 기차가 모습을 드러냈다. 화물차는 굳게 닫혀 있었지만 쌍둥이 남매는 좁고 좁은 차, 차창과 환기통에 겁에 질린 채 채광창을 통해 멍하니 밖을 내다 암소들의 머리를 어렴풋이 보았대요. 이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기차, 이런 전선 이런 것들이 이제 좋게 안 보이겠지. 안녕 코르데라. 로사는 친구인 할머니 소 코르데라가 거기 있다고 생각하면서 소리쳤다. 안녕 코르데라. 피니도 같은 생각으로 카스티야의 길을 질주하는 기차를 향해 주먹을 쥐어 보이며 악을 썼다. 어리지만 세상의 야비함에 대해, 야비함에 대해 여동생보다 더 잘 알고 있는 피닌이 울면서 다시 소리쳤다. 코르데라 도살장으로 데려가는 거야. 소고기가 돼요. 어, 여러분, 이 소고기집 가서 그렇게 좋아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 양반들과 이 사제들, 그러니까 어떤 얘네들 봐요. 이런 얘네들의 이 탐욕에 희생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졸부들의 입에 들어가는 거라고. 로사와 피니는 원망 어린 눈으로 이제 소고기 못 먹겠다, 그지? 눈으로 그들에게서 친구를 앗아간 적대적인 세계에 이 적대적으로 생각하고 있지. 상징인 철길과 이게 나오네. 이 전봇대를 누려. 이래서 아까 나온 거지. 맨 위에 보면 이 중약에 어디 있어? 어, 중약 줄거리. 어, 여기 보면은 이 원망스러운 눈길로 바라봤다 여기 있잖아. 그죠? 음. 돈 많은 대식가들 위해 음식을 만들어 그들의 식탐을 채우기 위해 허허이. 그래서 기차가 이 로사와 피니로부터 뺏어갔죠. 그 코르데라를. 그 뒤로 오랜 세월을 이제 다른 사건이 이제 나올, 나오는 거지. 그래서 피니는 청년이 됐고 왕이, 아, 이 당시 왕이 있었구나 이런 것도 알고, 아, 카를로스 전쟁 이거 뒤에 어, 학습활동 뒤 보면 좀 나올 거예요. 그거 한번 읽어보셔도 돼요. 안톤테 치타, 이 아버지죠. 이 패배자 토웨이드 집을 돌봐주는 처지가 처지였다. 그러니 얘 힘이 없어. 피니는 쓸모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못하는 거야. 얘 힘이 없으니까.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징집돼서 가야 하는 거야. 군대, 군대라기보다는 어떤 그 전쟁터로. 시월 어느 슬픈 오후에 로사는 홀로 소몬테 목장에서 히혼에서 오는 우편 열차가 지나가기를 기다렸다. 열차는 그녀의 유일한 사랑인 오빠를 데려가고 있었다. 멀리서 기적이 울리고 철길에 기차가 나타나는가 싶더니 번개처럼 지나갔다. 기차 바퀴에 어디서 있어 있어 어. 거의 들러붙다시피 한 로사의 눈에 순간적으로 삼 등 칸에 타고 있던 불쌍한 장병들의 바글거리는 머리통, 어디랑 대비돼? 아까 암소 머리랑 대칭이 되고 있죠. 그죠? 그들은 소리를 지르고 손을 흔들며 나무와 땅, 들판, 정든 작은 고향마을 구석구석 작별 인사를 보내고 있었다. 그들은 어느 왕과 알지 못한 이념을 받들어 거대한 조국이라 동족산잔의 전쟁에 목숨을 바치러 가는 길이었다. 차창 밖으로 몸을 반쯤 내민 피니는 동생에게 팔을 뻗었다. 스쳤고 진비 사이 고함 소리로 고통의 기억이 북받쳐오르는 듯 느낌에 울부짖는 오빠의 목소리 또 떨어진 안녕 안녕. 할머니 암소가 떠나던 그날처럼 오빠는 저 멀리 갔어. 세상이 오빠를 데려갔어. 코르데라가 소고기가 되어 대식가 졸부들 밥상에 떠났듯이. 아이고, 오빠의 영혼과 육신은 세상의 광기와 타인의 야망, 이 돈 많은 어떤 뭐가 이 희생양이 됐다는 거야. 이 야망의 동족산장, 이 전쟁, 그들만의 전쟁이 포신이 되기 위해 떠난 거야. 이 전쟁의 희생양이 된 거야.
고통과 삼 년의 혼란 속에서 가해선 여동생은 슬픈 기적을 울리며 아스라이 멀어져가는 기차를 바라보며 이렇게 생각했다. 기적 소리는 밤나무와 초원, 금 바위에 부딪혀 울려 퍼졌다. 그래서 전쟁이 징집되어 갔죠. 안녕 피닌, 안녕 코르데라. 로사는 이 불 꺼진 석, 얼룩진, 얼룩진 철길을 바라보며 얼마나 뭐야, 증오심을 느꼈는가. 전선을 바라보며 얼마나 뭔가 분노에 이제 치를 떨었는가. 아, 코르데라가 가까이 다가가지 않은 건 얼마나 잘한 일이었는지. 그것은 그녀에게서 모든 걸 앗아가버린 미지의 세계였다. 아하. 로사는 아무 생각 없이 소모테 농장의 꼭대기에 깃발처럼 박혀있는 전봇대에 머리를 기댔다. 바람이 마른 소나무 아래서 금속성의 노래를 불렀다. 이제 로사는 모든 걸 깨달았다. 그것은 눈물과 체념의 노래. 이 부분 중요해요. 눈물과 체념의 노래, 고독과 죽음의 노래였다. 굉장히 어때? 이 증오하고 있고 적대감을 느끼고 있죠. 그지? 그지? 어릴 적은 어땠어? 어릴 적에는 그것은 소리이자 음색이자 뭐 신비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뭐 편지같이 뭐야 이, 이, 이 편지같이 이렇게 남 모르는 두 존재가 주고받는 언어. 앞부분을 읽어보면 나와요. 그 다음에 문명세계의 두려움에서 어떤 신비스러운 것으로 여기면서 약간 동경했잖아. 그지? 어릴 적에는. 어릴 적 부분은 앞부분 읽어봐서 읽어보면. 근데 지금은 증오와 적대감으로 바뀌었다는 거지. 마치 비명처럼 숨가쁜 떨림 속에서 그녀는 눈앞에 펼쳐진 철길에서 아련하게 흐느끼는 소리를 들은 것만 같았다. 안녕 로사, 안녕 코르데라. 슬프네요. 음. 그래서 근대화가 이루던 시기였고 스페인 아스투리아스 지역 이 소모테 농장에 어, 하고 있더라. 어, 주제는 그러니까 약간 근대화가 이루어진 시기, 이것은 곧 어떤 이 전봇대와 기차가 놓이던 시기라고 보면 되겠죠. 어, 그러면 이게 보면 실제 사회문화적 역사 사건을 반영하여 사건을 전개하고 있다. 근데 목가적, 약간 이, 어, 이게 향토적이면은 이건 약간 우리 시골 분위기가 나는 건 향토적인 거고, 서양적이나 향토적이다라는 건 목가적인 거야. 아시겠죠? 어, 향토적인 건 우리나라를 말하는 거고, 이게 시, 우리나라 시골 얘기라고, 서양 시골은 목가적이다 이렇게 얘기, 이해하면 편해요. 목가적이고 순수한 삶과 근대화의 문명의 삶을 대비했다. 상징적인 소재, 아까 했지? 뭐 철길, 기차, 뭐 전선 뭐 이런 거. 그래서 도시화의 그 폭력성을 그려내고 있다. 해제 보면 뭐 발표된 작품 뭐, 뭐 음, 스페인 아스투리아스 지역을 배경으로 해서 천팔백이 해서 뭐야 카를로스 전쟁 이런 역사 사, 사건을 반영하여 도시와 근대화 전쟁으로 인해 붕괴적인 붕괴되고 있는 전원적인 삶의 단면을 그리고 있다. 이 작품에서는 목가적이고 순수한 삶과 근대화된 문명의 삶을 뭐하고 있대? 이거하고 근대화된 문명의 삶. 이거랑 얘네랑 브이에스지 대비하고 있으며 기차와 전봇대로 상징되는 근대화는 코르데라를 도살장으로 피닌을 전쟁터로 데려가 버리는 이런 폭력성을 지닌다. 그래서 작가는 문명과 진보가 가져온 재앙, 이런 것이 가져온 재앙, 전쟁으로 인해 피폐해진 사회상을 비판적 시각에서 조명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약간 어떤 보면 이거 아까 이거 뭐 사회문화적 특성 이런 것도 이제 바라본다면은 아, 이 당시 목축업을 하고 있구나. 아스투리아스에는 여기서는 어, 목축업을 어, 많이 하고 있구나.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약간 이 소들을 중요시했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자, 작품의 배경. 이게 지역별로 다른 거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서양 스페인 쪽 얘기를 한 거야. 좀 생소하죠. 자, 시간적인 배경은 언제 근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 공간적인 소몽태 목장. 목장 주인은 빚을 졌고 안톤 덴 친타는 아버지였고 팔았죠. 코르데라를. 로사 피니는 쌍둥이 남매고 기본적으로 어, 로사는 소극적이면 뭐야 얘는 피니는 대담했죠. 어. 그 다음에 로사 피니 정성껏 돌본 누런 할머니 소조 혹은 암소. 고지식하고 유순하며 태평스럽고 차분하다. 그러니까 주요 사건이 나오지. 하나 뭐야? 얘가 코르데라와 입양한 거라고 피닌하고 로사가 이제 이별한 거하고 떠난 이유는 이걸 이제 팔았고 그들의 무엇을? 식탐을. 카를로스의 어떤 전쟁. 그래서 희생자, 이건 코르데라가 희생자인 거, 이건 피니 희생자인 거. 타인의 아까 보면 야망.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전봇대와 기차의 상징성과 의미, 전봇대 기차 무엇 상징하죠? 근대화 상징하고 전봇대 미지의 세계에 대한 동경 그리고 경외, 공경하면서 조금 두려워하는 거, 경외, 기차는 이 공포의 대상. 코르데라와 핀이 떠난 후에는 소중한 존재를 앗아가는 어떻게 적대적 세계의 상징이자 또 분노, 증오의 대상 이렇게 바뀌었다 이거야. 데려간 후에 얘네들은 의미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